인생 정리해야 될 시간. 근데 하나만 묻자. 정말 네 진심이 궁금해서 그래. 왜 그랬냐? 장철환이는 그런 인간이니까 그렇다고 치자. 조명복이도 내가 모르는 옛날 악연이 있었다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해. 근데 넌 왜 그랬어? 우리 아버지한테 넌 아들이었고 나한텐 형제 같은 친구였잖아. 딱히 내세울 거 없이 개차반으로 산 내 인생에 너 같은 친구 있다는 게 늘 자랑스러웠던 나인데 대체, 대체 왜 그랬냐?
사람마다 자기가 처한 입장에 따라서 다른 생각을 하게 되지. 네 아버지한테 난 아들 같았을 뿐이지 아들은 아니었어. 넌 내가 네 자랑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난 너한테 숱한 상처를 받았어. 그게 한심하고 부끄러운 내 열등감이었단 말이야. 그런 것들이 오랜 세월 켜켜이 쌓이면은 분노로 변해. 널 이기고 싶었다. 그러려면 내게 힘이 있어야 됐어.
야, 이 새끼야. 네가 늘 근데 뭘 더 이겨야 되는데.
아니, 나는 너한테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. 정혜 씨 마음이라는 것.
아, 왜 이렇게 겁먹고 있어요?
어딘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끌려왔는데 겁 안 먹게 생겼습니까?
겁먹을 거 없습니다. 나는 강기태 사장을 돕기 위해서 당신을 여기까지 데려왔으니까.
여기가 어- 어딥니까?
중정입니다.
중정이요? 그럼 저 그, 그, 그 김 부장님이.
맞아요. 난 김 부장님.